둘째 날 아침입니다. 지금 시간은 새벽, 새벽 여섯 시 반이네요. 아, 배가 고파가지고 일단 뭘 좀 먹으려고 하는데 먹을 게 딱히 없어서 어저께 사온 고기를 먹으려고 지금 이렇게 데피고 있습니다. 근데 소금이 없어가지고 어떨지 모르겠네요. 같이 먹을 밥 이런 것도 없는데 그냥 욕심장이 되어야 되겠습니다. 아, 고기 냄새가 아주 죽입니다. 아주 그냥 냄새나서 환풍기 틀었고요. 아, 마드리드 와서 고기를 구워 먹을 줄은 몰랐는데 참 진짜 새로운 경험이네요. 이렇게 고기가 다 됐는데 살짝 뒤에는 좀 탄 것 같아요. 여기가 화력이 엄청 좋네요, 이게. 근데 이게 이거 닦을 세제가 없네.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<laughs> 프로한테 물어봐야 되겠습니다. 이거 설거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. 일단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창밖으로 보이는 풍경입니다. 마드리드 일출 시각은 여섯 시 사십오 분. 이제 곧 해가 뜰 예정입니다. 이른 시간인데도 이렇게 사람이 산책하는 사람이 있긴 있네요. 거의 다 먹어갑니다. 살짝 질긴 감은 있긴 한데, 아, 소금이 없어서 좀 심심하긴 하네요, 확실히. 그래도 뭐 먹을만 합니다. 고기는 웬만하면 다 맛있죠. 지금 시각 일곱 시 십오 분 마드리드의 아침입니다. 마드리드에서의 첫 아침입니다. <coughs> 어, 운동복 차림으로 나왔는데 살짝 쌀쌀한데 아니 모진스 정도는 아니고 딱 좋은 것 같아요. 운동하면 딱 열나서 딱 좋은 그런 느낌? 음, 조용하네요. 이제 저는 이제 러닝을 좀 하고 저 앞에 공원이 있는 거를 그때 아까 전에 봐가지고 거기 한번 갔다가 어, 한 바퀴 뛰어볼 생각입니다. 네. 스페인 아침 풍경입니다. 여기 시간 월요일, 사람들이 아침에 일하려고 움직이는 모습 같아요.
어, 뛰다가 아침에 이 가게를 발견했는데 일찍부터 여나봐요. 지금 일곱 시 사십 분이거든요. 추로스 같은 것도 팔고 어, 그런 것 같아요. <coughs> 버거도 팔고. 나중에 여기 한번 와봐야겠어요. 완전 로컬인 바글바글 이런 거 완전 좋아합니다. 어제 마드리드 올 때 저번에 지나쳤던 곳인데요. 여기 생각나서 이쪽으로 한번 달려와 봤어요. 아직까지 뭐 하는 데인지 잘 모르겠는데 마드리드 cultura 이런 거 쓰는 거 보니까 그 박물관 느낌도 나고 그것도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. 저기 한번 가볼게요. 아, 여기 보니까 성당 내지는 교회 같아 보이네요. 십자가 있고 이런 거 보니까. 네. 지금 시간 일곱 시 오십 분인데 점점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. 지하철역을 향해서 네, 가고 있는 것 같고 버스 타는 사람도 많은 것 같고요. 조금씩 도시들이 활기를 띠어가는 모습입니다. 자연스레 러닝하는 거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. 사람들 구경도 하고. 여러분들도 여행 오면 아침에 운동화 챙겨서 한번 해보십시오. 그 재밌습니다. 뛰다가 성당을 발견해서 들어왔어요. 마음이 되게 경건해지는 느낌입니다. 이렇게 이른 아침에 평일인데 와가지고 이렇게 미사 드리는, 아니 기도드리는 사람들이 있네요. 저도 여기서 기도 좀 하고 가야 되겠습니다. 아, 정리하고 이제 교육받으러 출발합니다. 어, 마드리드 아침입니다. 활기를 조금씩 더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빨리 가야 되겠습니다. 와, 홀리데이 짐이라고 하는 헬스장이 있네요. 야, 엄청 큰데요? 어우, 뭐, 한 몸들 다 하시네. 저 둘러볼 수 있으면 좋겠네요. 요 건물 왔습니다. 네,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 건물이 맞아야겠 텐데. 오늘의 교육이 끝났습니다. 아, 아홉 시부터 다섯 시까지 하는데 <clears throat> 은근히 시간이 기네요. 아, 다 이게 저 빼고 다 서양인들이고 다들 뭐 해외 각국에서 오는데, 아, 영어 듣는 게 좀 빡세긴 하네요. 열심히 따라잡아야죠. 오늘, 어, 이것저것 교재도 많이 나눠줬는데, 어, 가지도 좀, 가지고 좀 복습도 하고 예습도 하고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. 네, 교육 출장 왔는데 교육 받아야죠. 공부하고.
어, 집 근처 지나가다가 우연히 마트를 발견해서 들어왔습니다. 딱 제가 원하는 것들이 있는 것 같네요. 규모도 크지 않고. 근데 너무 생필품 위주라. 음, 핸드크림 이런 것도 있고 염색약 이런 것도 있고 과자 같은 것도 있네요. 초콜릿 이런 거. 좀 둘러보고 필요한 거 있으면 사야 되겠습니다. 오늘 교육을 너무 열심히 들었나 봐요. 집중해서 했더니 배고파요. 오, 맥주가 집에 있는데 이런 걸로 안주해서 먹어도 좋겠네요. 가서 이렇게 칩이랑 요 복숭아 맛 주스 샀습니다. 요거 일 유로에 샀는데 그냥 복숭아 향 나는 그냥 그런 음료수일 것 같아요. 이렇게 딱히 가서 뭐, 뭐가 있나 봤는데 뭐 살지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일단 고기도 일단 집에 있고 하니까 그거 일단 먹어보고 그다음에 또 살지 말지 좀 고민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물건은 이쪽이 여기가 더 싼 것 같아요.
어, 낮잠을 자고 일어났습니다. 낮잠이나 저녁잠이라고 해야 되겠네요. 어, 지금 시간, 시간은 아홉 시 사십삼 분. 회사 일을 좀 메일로 처리하고, 그다음에 배고파서 이거 먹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코로나 맥주랑 토마토 잠깐 먹고 고기 먹고 있습니다. 이거 먹고 이제 오늘 배웠던 거 다시 복습하고 정리하려고요.
고기가 이게 기름기가 없어서 그런지 아우 연기가 엄청나네요. 식용유도 없고 그냥 생고기로만 아무것도 없이 구웠더니만 아우 뭐 연기가 자욱합니다, 방에. 아, 빨리 먹고 이제 뭐 공부하고 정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.